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며 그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며 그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주의 성산에 사는 자, 곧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 수 있는 자, 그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구체적인 답변이 나옵니다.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실천하며 거짓말을 그 입에서 제하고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남을 비방, 험담, 수군수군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않으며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하는 것은 지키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뇌물을 받지 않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행하며 사는 자들은 영원히 견고하며 흔들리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 가슴에 새기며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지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전심으로 지키려고 애쓰고 힘쓰는 자들이 있고, 말씀을 듣기만 하고 은혜만 받고 뒤돌아서면 내 마음대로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지식만 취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말씀을 가볍게 여깁니다. 마음 중심에 그 말씀대로 행하려는 자가 있고 그렇지 않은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속하십니까? 전자인가요? 후자인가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게 아니라 중심을 보십니다. 은혜를 받는 방법은 자유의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 선택에 의해 화가 올 수도 있고 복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치 않는 것, 실천하지 않는 것은 말씀을 멸시하는 것이며 가볍게 여기는 것이자 청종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멸망하는 자들은 십자가의 도를 실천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요 청종하는 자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영적 게으름은 자신을 멸망으로 이끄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주의 장막에 머물기 위해서는 경건의 연습에 게으르기보단 부지런해야 합니다. 게으름엔 궁핍함이 있게 되고 부지런함엔 풍족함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부지런한 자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지식과 지혜들로 영혼의 곳간에 차곡차곡 채워넣으니 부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만족함을 얻게 되고 행복과 기쁨과 평안으로 즐거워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적으로 곤고하고 궁핍한 이유는 영적 게으름, 안일, 나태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침체, 무기력에 빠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영성입니다. 이러한 것은 깊은 늪에 빠지게 하기 때문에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귀의 밥이 되기 십상이죠. 그 마음의 허무와 번민, 원망과 불평, 낙심과 부정적인 것들로 누룩처럼 삽시간에 퍼지기 때문에 영혼이 좀먹는 것과 같습니다. 영성은 저절로 깊어지는 게 아니라 평소 생활 습관, 매일 하는 경건의 연습, 규칙적인 반복 학습에서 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혹은 며칠 잠깐 한다고 영성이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한결같은 꾸준함으로 영성훈련을 한 자들은 내공이 쌓이기 마련입니다. 어려움이 와도 견디고 인내할 힘이 있지요. 인내와 끈기가 있으니 포기하지 않게 되고 영적 진보가 탁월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꾸준히 규칙적인 습관을 들이지 않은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고 작심삼일처럼 쉽게 포기하며 타협합니다. 습관과 영상, 영성은 비례합니다. 영성훈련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한 경건의 연습이죠. 이 훈련을 하지 않고 했다 안 했다 간헐적으로 하게 된다면 하나 마나입니다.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이죠. 믿음의 진보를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의 돌파도 기도의 돌파도 꾸준함에서 오는 것이지 어느 날 갑자기 작정하며 많이 한다고 해서 돌파되는 게 아닙니다. 벼락치기로 하는 것은 안개와 같습니다. 내 것이 되지 않기 때문에 허무하게 날아가 버리죠. 영성이 깊어지려면 반복해서 매일 꾸준히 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야 영이 활성화되고 능력이 나타나게 되죠. 말씀은 입술을 벌려 읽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선포할 때 활성화되고 실상이 됩니다. 많은 지식을 접하면 무엇하겠습니까? 실천하지 않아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것을요. 서너 살 어린아이, 대여섯 살 어린아이처럼 아장아장 걷거나 쉽게 넘어지고 낙심하는 상태인 것을요.
영이 활성화되지 않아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아 쓰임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것, 말씀과 기도 생활부터 매일 성실하게 꾸준히 반복해서 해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본도 안 되어 있고 기초공사도 제대로 마무리가 안 되었는데 어떻게 능력이 나타나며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디모데 후서 이 장에서는 모든 경건치 않은 것과 불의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할 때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부르심이 있거나 쓰임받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다면 먼저 자기 자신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는 작업부터 하셔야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그릇은 사용하실 수 없으며 설사 은사를 주어 사용한다 하더라도 그가 교만하여져서 나중에는 버림을 받게 되는 비참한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첫째도 준비, 둘째도 준비, 셋째도 준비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매일 실천해 보세요. 그러려면 이러한 힘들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끈기의 영, 간절함의 영, 목마름의 영, 열심과 열정의 영, 갈망의 영. 이 역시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부터 활성화됩니다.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 그 능력과 힘이 증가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